안녕하세요. 플라이트틴팅입니다. 오늘은 BMW 3시리즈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플라이트틴팅 신차 패키지 중 신차 검수, 썬팅, 유리 발수 코팅, 유리 막 코팅, 하이패스, PPF 생활보호 필름, 피톤치드 항균 탈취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우선 전체적으로 시공이 완료된 모습을 보시면 반사 필름인 솔라가드 퀀텀 필름으로 시공이 되었습니다. 전면은 농도 28%, 측면과 후면은 농도 14%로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PPF 생활보호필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PPF 생활보호필름은 생활 스크래치나 스톤 칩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 BMW 3 시리즈 차량에는 총 4곳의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도어컵, 도어 엣지, 주유구, 트렁크 lid까지 시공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이패스 시공 내역 안내해드리겠습니다. RF 통신 방식으로 통신 성공률이 우수하며 모든 하이패스 전용 카드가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안정적으로 시공을 도와드렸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리 발수 코팅과 유리 막 코팅 시공 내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유리 발수 코팅 시공 시 눈이나 비가 많이 오는 날 강력한 발수 효과로 선명한 시야를 제공해 운전자의 시야 확보를 돕습니다. 유리막 코팅은 발수, 방호 효과가 있어 오염으로부터 차량 도장면을 보호해주어 차량 관리가 편해집니다. 다음으로는 시인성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는 반사 효과로 프라이버시하게 안쪽 모습이 보이지 않지만 안쪽에서는 외부 모습이 선명하게 잘 보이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BMW 3 시리즈 신차 패키지 시공 후기를 안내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저희 플라이트 틴틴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